안녕하세요. 이번에 아기 낳은 서른 살 새댁입니다. 다른 시어머니들도 다 그런가요? 궁금해서 글을 써봅니다. 저희 시댁은 예전에 많이 가난했었다고 하네요. 그래봤자 팔십 년대 후반인데 우물에서 물을 길어와 빨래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그때부터 저희 집은 아파트 생활하고 있어서 저는 상상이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먹을 게 없어서 시장에서 상인들 팔고 남은 상품성 없는 것들, 말이 좋아 상품성이 없는 거지 버리는 식재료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배추 겉에 지저분한 잎들, 바람든 무, 힘줄이나 비계 많은 돼지고기 같은 걸 백 원, 이백 원에 사가지고 와서 반찬 만들어가지고 이, 삼 일을 드셨대요. 그러다 제 남편 유치원 다닐 때쯤 시아버지 사업이 잘 되기 시작하면서 자수성가하셨고 지금은 서울에 어엿한 삼십 평대 아파트도 자가로 소유하신 여유 있는 시댁입니다. 이야기 들었을 때 참 대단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했고 존경스러웠어요. 사실 저희 친정도 잘 사는 편이긴 한데 저희 부모님은 친가 외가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이 있어 그렇게 고생하고 사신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시어머니 이야기 들었을 때 정말 놀랍더라고요. 어머님이 결혼 초에 너무 많이 고생하셔서 그런지 잘 살고 계시는 지금도 많이 자린고비세요. 반찬 가짓수는 세 개 이상 넘어가면 안 되고 세탁기가 버젓이 있는데도 어머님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쓰시려나? 매번 손빨래 하시고 또 세탁도 별로 안 하세요. 수도 요금이랑 세제 아깝다고요. 정말 땀 범벅 되지 않는 이상은 옷을 안 빠시고 그냥 탈탈 털어 입으세요. 밖에서 누가 버린 생활용품이나 작은 가구 같은 것도 어머님만 필요 없으신데 그걸 다 갖고 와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시댁 방 세 개 중 하나는 어머님이 모아놓은 고물 같은 게 잔뜩 차 있어요. 솔직히 말해 그걸 다 쓰지도 않는데 밖에 돌아다니시다가 눈에 들어오면 일단 갖고 오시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닦아 쓰시거나 아님 고쳐서 중고로 몇천 원에 파시고 그러시더라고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아버님도 아직 일하셔서 달에 많이 벌 땐 이, 삼천만 원씩 가져오시는데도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심지어 저희가 결혼하고 살림살이 꾸릴 때도 어머님이 어디서 얻어온 걸 저희 주려 하시더라고요. 멀쩡하면 말도 안 해요. 페인트 다 벗겨진 이십 년도 된 전자레인지를 잘 작동한다며 쓰라 하시길래 난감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신혼여행 다녀와서 양가 부모님들께 드릴 지갑이랑 가방을 샀거든요. 그거 샀다고 진짜 시어머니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저희 혼내시더라고요. 정신이 빠졌다고요. 이제부터 빡세게 정신 다 잡고 돈 모아야 하는데 뭐하러 양가 부모님한테 선물한다고 몇백씩 돈을 쓰냐면서 정말 눈물 쏙 빠지게 혼났습니다. 저나 남편이나 직업이 없는 것도 아니고 흥청망청 쓰는 타입도 아니지만 쓸 땐 써야 한다는 주의인데 그렇게 어머님께 혼나고 나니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그냥 어머님한테만 사지 말라는 게 아니라 친정에도 드리지 말라고 하니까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앞으로 선물 드릴 일이 있으면 친정에만 드리기로 합의했어요. 시댁에 좋은 마음으로 드렸다가 또 무슨 소리 들을지 모르잖아요. 저희 친정은 제가 뭐 사드리면 환하게 웃으며 고맙다 하시고 또 저에게도 다른 무언가로 마음을 주려 하시는 분들이에요. 저는 그런 집안에서 자랐기 때문에 표현의 방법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결혼 준비할 때도 어머님이 저한테 엄청 불만이 많으셨대요. 그걸 남편이 다 커버쳤기 때문에 제 귀에까지 안 들어온 거였어요. 결혼하고 나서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웨딩홀도 왜 그렇게 비싼 걸 계약을 해놨는지 내가 가격 듣고 깜짝 놀랐다. 그리고 한 번 입고 사진 찍고 끝날 웨딩드레스를 뭘 그렇게 비싼 걸 대여해 입어? 그냥 아무거나 떨이로 남은 거 입으면 되지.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혼났는데 우리 아들이 절대 신부한테 말하지 말라더라. 그럼 자기 파혼당한다고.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야 저더러 돈 쓰는 방법이 잘못되었네. 세상 물정을 몰라서 돈을 펑펑 쓰네 잔소리를 하시고 저희 신혼집 들어와 드레스룸을 샅샅이 뒤져보시며 이건 뭐야? 가방이 왜 이렇게 많아? 얌전한 거 하나 있으면 됐지. 옷도 참 많네. 그냥 계절별로 두세 가지 있으면 되는 걸 패션쇼장 나가니? 안 그래도 니들 연애할 때 자꾸 우리 아들한테 옷 선물해주는 것도 마음에 안 들었다. 그냥 남자가 청바지에 티 하나 입고 다니면 되지. 어머님, 잘생기고 옷발도 좋은데 맨날 너무 똑같은 옷만 입고 다녀서 제가 좀 사줬어요. 그게 그렇게 마음에 안 드셨어요? 옷 사 입히니까 인물도 살고 전 너무 좋던데요. 요즘 외모도 경쟁력이잖아요. 잘 꾸미고 단정하게 다니는 것도 능력이에요. 전 이 사람 회사에서 무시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참다 못해 어머님 잔소리에 대들었더니 어머님이 놀란 듯 눈을 동그랗게 뜨시며 아무 말씀 못 하시더군요.
솔직히 그랬어요. 남편도 어릴 때부터 옷도 거의 물려받아 입어 버릇하다 보니 사회인 되어서도 자기 옷 살 줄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연애하면서 제가 스타일을 많이 바꿔줬습니다. 머리도 맨날 몇천 원짜리 이용원 가서 대충 자르는 걸 제가 저 다니는 미용실 데리고 가서 펌도 시켜주고 요즘 젊은 사람들 나이에 맞게 잘 꾸며줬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다 제 남편 저 만나 용됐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한테만 한 소리 들으니 좀 어이가 없기도 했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당신 아들한테 잘 해준 건데 그게 욕먹을 짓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저희 부부가 산 옷, 신발부터 시작해서 집안 가구, 가전들 모두 시어머니한테 품평받고 잔소리 들어야 했습니다. 저희 부부 둘 다 맞벌이라 최대한 살림은 가전의 도움을 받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식기세척기도 나중에 이세 키울 것 생각해서 십이 인용으로 넉넉하게 사서 빌트인 했고 로봇 청소기도 샀어요. 요즘 필수인 정수기도 당연히 집에 있고요. 시어머니는 그 모든 것들이 마음에 안 든다 하셨습니다. 식기세척기를 대체 왜 사? 설거지하는데 시간 뭐 얼마나 걸린다고. 그리고 정수기라니. 그냥 생수 사다 먹거나 보리차 끓여 먹으면 되잖아. 게다가 로봇 청소기. 세상에나 말세다 말세. 청소기 좋은 거 많더만 무슨 로봇이 집안 청소를 해준다고 그래. 이모가 쓰던 거 돌돌이 하나 물려줄 테니 그거 쓰거라. 로봇 청소기인지 뭐시기는 내다 팔아버리고. 그러자 남편이 당황해하며 뭐라 뭐라 설명을 잘 하긴 하더라고요. 요새 신혼부부들 필수 가전이고 둘 다 맞벌이라 바빠서 집안일 최소로 하고 그 시간에 나가 운동하거나 자기개발하는 게 이득이라고요. 그랬더니 이미 돈벌이 잘 하고 있는데 뭔 놈의 배부른 자기 개발이냐면서 운동할 거면 엘리베이터 타지 말고 계단으로 걸어 다니라 하십니다. 저희 집 십팔 층이에요. 어떻게 계단으로 걸어 다닙니까? 그런 식으로 어머님은 빡빡 우겨대시며 저희 부부에게 틈만 나면 잔소리 하셨고 심지어 말도 없이 저희 집에 비밀번호 치고 들어와 로봇 청소기랑 공기청정기를 들고 가신 적도 있어요. 집에 필요 없는 물건이라며 팔아야겠다면서요. 로봇 청소기를 마음에 안 들어 하신 건 알고 있었지만 공기청정기는 요즘같이 미세먼지 많은 시기에 꼭 필요한 것 아닌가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냥 자주 환기하고 털어내면 된다며 지금까지 공기청정기 없이 자식 셋 잘만 키웠다 큰소리 뻥뻥 치시더군요.
그러더니 말도 없이 집에 들어와 그 두 개를 가져가신 거예요. 그날 저녁에 제가 울고불고 난리를 쳤죠. 남편한테 이혼한다고도 했습니다. 이러려고 저희 신혼집 비밀번호 알려달라 그렇게 조르셨나 싶더라고요. 제가 찜찜해서 알려드리지 말자고 했는데 남편이 어머님 기에 눌려 결국 알려드렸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남편도 못 믿고 살겠고 내 살림 맘대로 하려 하시는 시어머니한테도 너무 질려 무섭다면서 제가 이혼하자고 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친정에서도 그 사실 알고 노발대발 역정을 내셨고요. 그때 남편이 저한테 무릎 꿇고 사과하면서 다시는 어머님이 마음대로 집에 못 들어오시게 하겠다. 집 비번 바꾸겠다. 빌고 시댁으로 혼자 찾아가 처음으로 어머님께 대들어 화낸 것 같더라고요. 그날 시어머니 머리 싸매고 누워서 둘째 아들이 결혼하고 나서 지 와이프 편 들었다면서 목 놓아 우셨다고 하대요. 그리고 나서는 어머님이 맘대로 집에 찾아오는 일 없으셨고 저한테 말 함부로 하시는 것도 좀 덜하긴 했습니다만 저에게 안 입고 와 하는 그 눈빛은 여전하셨어요. 그렇게 크고 작은 일이 많았던 신혼 일 년을 보내고 나서 저희 부부에게 아기가 찾아온 거죠. 어머님은 제가 임신하니까 그제야 잘해주시더라고요. 게다가 뱃속의 아이가 아들이라는 말에 더 좋아하셨어요. 왜냐하면 아주버님은 결혼하고 딸만 낳으셨거든요. 딸 둘만 낳고 더 이상 낳지 않겠다고 큰동서가 선언하신 바람에 어머님은 저희 부부가 장손 낳을 유일한 희망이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아들을 가졌다는 소식은 어머님께 더 없는 희망이셨고요. 그래서 그런지 그 비싼 애플 망고도 사다 주시고 새벽 시장 가서 갓 도축한 소고기도 퀵으로 자주 보내주셨어요. 그런 시어머니 정성에 저도 지난날의 섭섭함은 다 잊고 잠시 잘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뿐이더라고요. 아이 낳고 나니 어머님 때문에 또 스트레스 받기 시작했습니다. 장손이 너무 이뻐 죽겠다 하시며 정말 매일같이 저희 신혼집에 오려 하시더라고요. 시댁이랑 저희 집은 차로 삼십 분 거리거든요. 예쁘실 만도 하니 그건 이해를 하겠는데 오셔서 잔소리를 그렇게 하셨습니다. 애 젖을 많이 먹여야지. 분유를 먹이니. 분유 그거 비싸기만 하고 영양도 없어. 엄마 젖이 최고다.
어머님, 저 전 양도 많지가 않고 지금 유선염도 있어서 너무 많이 아파요. 병원에서도 그냥 분유 먹이라 하는데요. 의사 말 들을 거 없어. 그냥 무조건 물리면 돼. 그럼 약 많아져. 아픈 거 좀 참거라. 엄마가 돼가지고 그게 대수냐? 하시며 제가 아이에게 분유 먹이는 걸 너무나 싫어하셨고 심지어 숨겨 놓으시기도 했어요. 그 바람에 애가 배고파서 울고불고 한 적도 있고요. 솔직히 그때부터 어머님께 정이 제대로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전 몸살로 열이 삼십구 도까지 올라 고생하고 있는 며느리는 안중에도 없이 그저 저타령이라니요. 저희 친정엄마는 아파하는 저를 보고 마음이 아파서 눈물까지 지으셨는데 말이죠. 시어머니 그러신 거 알고 열받아서 시댁에 전화까지 했습니다. 저타령 두 번 했다가 며느리도 손자도 다신 못 볼 줄 아시라고요. 그렇게 친정도 강하게 나왔고 남편 역시 어머님이 분유 숨겨 놓은 거 보고 눈이 뒤집어져서 한 소리 하는 바람에 그 이후로 분유 타령은 없었고 어머님의 방문도 좀 자제되었습니다. 손자에 대한 갈망 때문인지 어머님은 좀처럼 안 하던 사과까지 하시더라고요. 원래는 꼬장꼬장해서 절대 자식한테도 며느리한테도 미안하다는 말, 고맙다는 말 잘 안 하는 분이시거든요. 매일 손자 얼굴 영상통화 요구하시고 아이 사진도 열 장으로는 만족을 못하시는 분이셨는데 저희 부부가 화가 나서 한동안 안 보내드리니 애가 다 미치려고 하시더라고요. 사진 좀 보내달라고 해도 제가 무시하고 안 보내고 있으니 결국 전화하며 카톡으로 미안하다고 하셨고 그 바람에 저도 별 수 없더군요. 대신 일주일에 한 번씩만 오시는 걸로 합의를 봤습니다. 오셔서 그놈의 저타령이랑 집안 살림 간섭 안 하는 조건으로요. 그랬더니 알겠다 하시긴 했는데 그 버릇이 어디 가겠나요? 윽박 지르지만 않을 뿐이지 조곤조곤 설득을 빙자한 잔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이 결혼 초에 고생하셨던 걸 그렇게 이야기하시면서요. 요즘 유행하는 말로 라떼 이야기라고 하죠. 어머님은 그렇게 나 때는, 나 때는 하시며 제가 너무 편하게 산다고 하세요. 분유도 정수기에서 알아서 뜨거운 물이 나오니 얼마나 좋아. 설거지도 식기세척기가 다 해줘. 빨래도 세탁기가 다 해. 너는 애 거저 키우겠다. 이게 애 키우는 거니? 그냥 소꿉장난, 장난질 하는 거지. 어머님, 어머님이랑 자꾸 비교하지 마세요. 그리고 애기가 밤에 잠을 안 자서 남편이랑 저랑 둘 다 얼마나 힘든데요. 거의 못 자요. 그 정도 가지고 뭘 힘들다 그러는 거야.
라고 하시며 제가 너무 편한 집에서 여유롭게 살아서 철없는 소리 한다 하십니다. 안 그래도 저희 친정엄마 고생 안 하고 사셨다며 시어머니가 비꼬는 말도 많이 하셨거든요. 게다가 전 몸살일로 시댁이랑 친정이랑 싸움 아닌 싸움도 한번 한 적이 있던 터라 사돈끼리 사이가 좋진 않아요. 저희 엄마도 제 시어머니 엄청 안 좋아하시거든요. 아무튼 시어머니는 입만 열면 모든 것이 비꼬거나 잔소리였고 어머님도 제 모든 것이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었죠. 그러다가 사건이 제대로 하나 터졌습니다. 저희 아들이 열이 많다 보니 기저귀를 자주 갈아줘도 발진이 났어요. 그래서 병원에도 다녀오고 연고도 발라주며 지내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그 얘기를 들으시고는 난리가 난 겁니다. 어떻게 귀한 장손 고추에 발진이 생기게 만드냐면서 저더러 엄마 노릇을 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저도 그 말에 너무 열이 받아서 기저귀 발진 없는 애가 거의 없어요. 게다가 요즘같이 습한 여름에 땀 차면 그럴 수도 있죠. 제가 무슨 엄마 노릇을 못해요. 기저귀를 하루에 열다섯 장은 갈아주느라 손목이 남아나질 않는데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그럼 천 기저귀로 바꾸면 되지 않겠니? 안 그래도 너 일회용 쓰는 거 마음에 너무 안 들었다. 그거 한 장에 몇백 원이라면서? 그럼 하루에 얼마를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는 거야. 천기저귀 쓰면 통풍도 잘 되고 돈도 아끼고 좋을 텐데 너 편하자고 일회용 종이 기저귀 쓰다가 애 고추에 문제만 생겼잖니. 네가 이러니까 내가 잔소리를 안 할 수가 없지. 그리고 내가 젖 타령한다고 너 울고 불고 난리였지. 분유 먹이니까 이 사단이 나는 거잖냐. 젖 먹였으면 면역력이 좋아져서 조금 습하다고 발진도 안 생겨. 라고 하시며 얼굴이 불그락 부르락 한 채 노발대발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기저귀를 다 갖다 팔아버리래요. 그리고 어머님께서 당장 시장 가서 좋은 천 떼다 올 테니 그걸로 천기저귀 해쓰라 하시더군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눈만 동그랗게 뜨니 천기저귀가 최고야. 너무 편하게 살아도 못 써. 라고 하시며 나가시더군요. 그리고는 정말 광목천을 한아름 사서 그날 저녁에 퀵으로 보내셨어요. 그거 받으니 너무 열받더라고요. 그냥 창고에 처박아놓고 쳐다도 안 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주 주말에 시어머니가 오셔서 광목천 받았냐, 왜 바꿔서 고맙단 이야기를 안 하냐, 대뜸 눈부터 흘기시더군요.
그래서 천기저귀 쓸 생각도 없고 아이 발진도 다 나았으니까 그 천 도로 가져가시라 했더니 환불도 안 되는데 돈 아깝게 왜 안 쓰고 있냐며 노발대발 하신 거죠. 그러더니 잘 자고 있는 애 기저귀를 막무가내로 벗기며 발진을 확인하시더군요. 깨끗한 거 확인하시고서도 어머님은 천기저귀 쓰라 조곤조곤 잔소리를 하시는 겁니다. 괜한 짓 하지 말고 일회용 기저귀 살 돈 아껴 천기저귀 써라. 그리고 손빨래가 좋아. 내가 비누 좋은 거 하나 얻어줄 테니까 그걸로 손빨래 하고, 응? 네? 어머님, 천기저귀 쓰는 걸로 모자라 손빨래까지 하라고요? 그래, 편하게 살아서 애만 고생이지. 너 편하자고 젖도 끊고 분유 먹여놓고는 나만큼 고생하라는 얘기는 안 한다. 그래도 엄마가 되어서 편하게 살려고 하면 안 된다. 세탁기 뭐가 좋다고 거기다 애 기저귀를 넣어. 손빨래를 해. 그게 훨씬 좋다. 그러더니 은근슬쩍 돈 얘기를 또 하시더군요. 너 출산 휴가며 육아휴직 내서 지금 돈도 많이 안 나오잖니. 지금 외벌이 아니야. 우리 아들 버는 돈으로 쓸 텐데 왜 그렇게 펑펑 쓰지 못해 안달이야. 지금 집에 있는 네가 허리띠 졸라매서 아껴야지. 그리고 옛날 스타일이 좋아. 천기저귀 손빨래 하는 게 얼마나 애한테 좋은데. 어머님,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리고 요즘 일회용 기저귀 좋게 나와요. 걱정 마세요. 자꾸 이렇게 잔소리 하시면 저 너무 힘들어요. 내가 다 니네 잘 되라고 이런 말 해주는 거야. 그러지 말고 천기저귀 써. 어머님, 제 손목은 어떡하고요? 아이 아빠한테 빨래 시켜도 어머님 괜찮으시겠어요? 뭐? 아니 그게 뭐 얼마나 된다고 저녁에 퇴근하는 아범을 시킨다니? 애 낮잠 잘 때 네가 후다닥 빨래하면 되지. 어머님, 어머님 고생하신 거 저 잘 알고 있고 존경도 하는데요. 그때 힘드셨다면서 제가 어머님처럼 고생하길 바라세요? 왜 그렇게 제가 편하게 있는 걸 못 보세요? 그리고 제가 진짜 편하기나 하면 몰라요. 저 육아휴직도 얼마 못 써요. 일 년 쉬다가 바로 출근해 일해야 돼요. 저 업무 강도 빡센 거 아시잖아요. 저 편하게 안 살거든요, 어머님. 저도 화가 나서 진심 가득한 말을 내뱉자 어머님도 당황하신 듯 말을 얼버무리시더군요. 그러더니 그게 아니라 그냥 돈도 아깝고 그래서 그런 거다. 그리고 고생하고 나면 사람이 얻는 것도 있어. 나 봐라. 돈 무서운 줄 알고 아끼며 살았더니 서울에 집도 샀잖니. 너는 너무 편하게 살아서 내가 걱정스러운 게 많아. 라며 저 위한답시고 조곤조곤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그 말에 저도 화가 나. 어머님, 편한 게 왜 안 좋은 건데요? 가뜩이나 복잡하고 치열한 세상사 편할 부분은 편해야 숨쉬며 살죠. 그리고 어머님은 편한 거 안 누리세요? 차 타고 다니시잖아요. 가끔 지하철도 타시고요. 그런 편한 게 싫으시면 자전거 타고 다니세요. 아님 말 한 마리 제주도에서 데려와 타고 다니시는 건 어떠세요? 옛날 사람들이 그랬잖아요. 라고 비꼬듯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기분이 나쁘신 듯, 아니, 내가 틀린 말 했니? 세탁기 써봐야 전기요금만 나오고 잘 빨리지도 않는 거 그냥 손빨래 하라는 말이 어때서? 그리고 일회용 기저귀 쓰는 엄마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남들 다 쓴다고 너도 써? 편한 것만 쫓다가는 사람 바보 된다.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어머님, 남들 다 쓰는 거 쓰면 안 돼요. 세상이 발전해서 쓰라고 발명되어 나온 걸 잘 활용해서 써야죠. 편리함을 누리는 게 영리한 거예요. 편리하다고 다 좋은 줄 아니? 아무리 그래도 옛날 방식이 좋은 것도 있는 거야. 그럼 저 이제 제 아들 사진 어머님께 안 보내드려도 되죠? 영상통화도 안 할게요, 이제. 뭐라고? 제가 한마디 하자 어머님이 놀란 듯 입을 다무시더군요. 어머님도 남들 다 쓰는 스마트폰 쓰시잖아요. 그것도 편리한 현대 문명인데 어머님 그거 잘 이용하고 계시잖아요. 그걸로 손자 사진 보고 영상통화하면서 보고 싶을 때 언제든지 보고 계셨으면서 왜 그러세요? 저한테 그런 말씀 하시려면 적어도 어머님도 편리하게 생활하시면 안 되잖아요. 뭐? 아니, 그건 다른 얘기지. 왜 달라요? 애 똥오줌 간편하게 버리라고 일회용 기저귀 나온 거랑 편하게 사람들이랑 소통하려고 스마트폰 쓰는 거랑 뭐가 그렇게 다른 건데요. 어머님도 이제 손자 보신답시고 영상통화 걸지 마세요. 사진도 스마트폰으로 보지 마시고요. 아니, 세아가, 그게 아니라 내 말은. 어머님은 그렇게 얼굴이 새빨개져서는 우물쭈물 아무 말 못하시더군요. 그러더니 이제 일어나야겠다 하시며 잔뜩 당황스럽고 심기 불편하다는 얼굴로 현관에 가시더라고요. 저는 돌아서는 어머님 뒤에 대고 한마디 더 했죠. 어머님, 어머님 말씀대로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손자도 자주 못 보러 오세요. 지금 여기도 어머님 자가용 끌고 편하게 오셨으면서 어떻게 저는 불편하게 살라는 말씀이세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급하게 나가시더군요. 저는 그 이야기를 바로 남편한테 다 이야기했고 앞으로 중간에서 역할 제대로 못하면 진짜 안 참고 애 데리고 이혼한다고 했습니다. 어머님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짜증나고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나설 필요도 없이 어머님이 그 일 이후로 저희 집 안 오셨네요. 전화도 저한테 안 하시고 남편한테만 이따금 연락해 사진 보내달라 하세요. 그리고 손자 보고 싶어 상사병이 나셨는지 아이 데리고 시댁 오라 하시는 걸 제가 몇 번을 튕기다 갔어요. 한두 달 만에 갔더니 저한테 말조심 엄청 하시더라고요. 입만 열면 잔소리였던 어머님 말투도 완전 바뀌어 있었고요. 손자 못 볼까봐 두려우셨나봐요. 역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무례에 무례로 응답했더니 속이 시원하네요. 앞으로도 이렇게 그냥 들이박으며 살려고요. 어차피 시댁도 가까워 피하지도 못하는데 참아봤자 저만 속병 날 것 같네요.